안녕하십니까, 카이사르입니다. 팔월 일일 카이사르 파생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순서는 어, 미국 시장은 이제 분석을 하지 않고요. 이제 미국에 대한 이벤트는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고, 팔월 달에는 어, 미국 시장이 이제 약세 국면인 어, 그런 확률이 거의 팔십 퍼센트, 강세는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 팔월 달에 양봉이냐 음봉이냐에 따라서 첫째 주가 아, 양봉일 경우에는, 어, 팔월 달도 강세장이고, 팔월 주 첫째 주가 음봉이면은 하락으로 보는 그런 파동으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 국내 시장, 어, 분석을 하고요. 어, 예, 심층 분석은 제가 주말에 별도로 해드리도록 하고, 위클리 팔월물, 그 다음에 간단한 시나리오 전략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위 내용은 이제 참고용이고, 투자에 관한 책임은 본인에 있다는 거 꼭 아시고, 어, 숙지하시고 대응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회원분들 카페에, 어, 이 공지사항 여러 번 올렸으니까 확인해서, 어, 공부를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매매 원칙 없으신 분들은, 어, 필히 준회원분 뿐만 아니고 정회원분들, 새로 가입하신 분들 카이사르 인사이트, 달빛 인사이트, 옵션 내비게이션, 매매 전략 꼼꼼히, 어, 챙기셔서 매매 원칙을 꼭 세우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파생에서 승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벤트 점검. 지금 이제 우-, 우리 그동안, 어, 카이사르가 여러분들한테, 어, 이벤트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상법 개정 호재로 이제 올라온 시장, 자사주 소각 즉시 시행해서 올라온 시장, 법인세 마찬가지고 증권거래소, 대주주, 아, 그 다음 배당 분리과세, 그 다음에 관세 문제 이제 오늘 타결됐죠. 그 다음에 일본 금리 다 끝났고, 기술적 분석, 아, 사이오 박스를 돌파하면서 상방으로 지금 강하게 올라왔고, 그 다음에 사백사십 선에서는 지금 오늘 올라왔다가 다시 눌렸죠. 그 다음에 이십일 선을 지지하느냐에 따라서 기술적으로 조정이 깊어질 것이다. 아직 오일선 살아있고요. 이십일 선 지지를 하고 있는데, 이번 주에 오십일, 이십일 선 혹 이탈을 한다고 그러면은, 아, 기간 조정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삼성 호재도 반영 다 했고요. 그래서 앞으로 시장에 미치는, 어, 이벤트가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은 이제 무차별적으로 올라왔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아, 기업입니다. 기업. 기업이 영업이익이 과연 증가가 될 거냐. 아, 증가가 되면서, 어, 여기서 삼천삼백을 돌파를 하고, 어, 혹은 뭐 삼천오백을 간다든지 이런, 어, 파동이 전개가 돼, 증가가 돼야만요. 근데 증가가 없이는 못 가요. 지금은 이런 호재로다가 간 거기 때문에, 그럼 앞으로, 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집중 투표제 활성화, 아, 이 부분이 어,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되고요. 자사주 즉시 시행한다고 했는데 삼 년 유예 지금 법안이 제출했다니까 이 부분이 이제 어, 만약에 즉시 시행한다고 하면 다시 어, 주식시장에 불이 붙겠죠. 그러나 삼 년 유예한다고 하면 후퇴할 수 있다. 어, 법인세 인상시켰죠. 증권거래세 지금 이런 부분도 지금 악재로 남아있고, 대주주 판단기 오십에서 십억으로 하향된 거 대, 이제 지금 법안 뭐 제출에 심의한다고 하니까 그게 문제고, 그다음에 어, 분리과세 이, 이 문제도 어쨌든 이 문제들이 어, 계속 주식시장의 발목을 잡느냐 아니면 어, 또 이 부-, 이 부분을 잘 해결해서, 어, 랠리를 계속하느냐, 어, 여러분들이 이, 어, 매크로적으로 이 부분을, 어, 유심 있게 이제 체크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코스피 분석 분석할 게 거의 없죠. 어, 전고점 뭐 이에서 추세선이고 기술적으로 돌파할 때는 다 돌파를 했고, 호재도 나올 만큼 다 나왔고, 앞으로 어, 앞에서 얘기했던 그런, 어, 상법 개정이라든지 뭐 분리과세, 뭐 자사주 소각 이런 여파에 따라서 시장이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기술적으로는 분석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전고점에 이제 매물 소화 과정에 있고, 어, 이 정도 올라왔으면 기술적으로는 한, 어, 위에서 한 십 퍼센트 내지 십오 퍼센트 정도 조정을 보일 것이 일반적인 파동인데, 지금 그걸 전부 다 넘어섰습니다. 여기 추세선 코스피 지수 아, 삼천이백 선 정도를 봤는데 이 부분도 이미 다 카이사르가 분석한 거 기술적으로 다 돌파를 해버렸죠. 그리고 윗꼬리를 계속 달고 움직이는 그런 파동이 되니까 여기서 정상적인 파동은 어, 전고점을 뭐 살짝 돌파했다 내려오든지 그렇지 않으면 음봉이 발생되면 삼천 선까지는 기본적으로, 어, 조정을 보이고, 아, 과도하게 이, 어, 미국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을 한다 하면은 이천구백 선까지 이렇게 내려가는 그 파동이 일반적인 파동이다. 왜 그러느냐? 아, 여기가 고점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 지난번 여기서 이렇게 해서, 어, 짝꿍댕이 파동으로 고점 돌려, 돌파했고, 여기 하락한 거에 절반 정도 올라와서 눌림목이, 어, 최종적으로 눌림은 이곳이 되는데 여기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N자로 가든지 여기서 박스를 오랜 기간 조정을 한 다음에 이 크기만큼, 어, 여기서 기간 조정을 하든지 이렇게 N자로 갔다가 조, 조정을 보이든지 하는 그런 파동이 전개가 되기 때문에 지금은 쭉 추격해서 매수하기는 곤란하다. 최소한 아, 고점에서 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을 때 상방으로 대응하는 것이 현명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봉을 보게 되면 일봉에 아, 지금 어, 밴드가 올라와서 아주 이쁜 파동이 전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카이사르는 최대 이제 삼천삼백 선 이상을 한번 갔다가 급락할 것으로 판명이 됐는데, 아침에 갭상승에서 삼천이백팔십팔 포인트에서 그냥 밀어버렸어요. 그래서 오, 어, 어제 정해온 분들도 말씀드렸지만 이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면 오늘 밑으로 쏟아진다 이랬죠. 아침에 돌파했다가 어, 그냥 왕창 쏟아져 버렸어요. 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일선은 살아있고 내일 불꽃슈에 의해서 한 파동 더 이렇게 장대 양봉을 세웠다가 죽어버릴 건지, 아니면 그냥 추세선을 깨서 이십일선 빼면서 어, 하단의 추세선으로 내려가는 그런 파동이 될 건지가 아, 조만간에 결정이 될 가능성이 크다. 지금 차트 형태로만 보면 그냥 상승은 무조건 살아있는 그런 모습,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 이탈이 되려면, 어, 이런, 어, 이 부분이 이탈이 돼야 된다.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 이, 이 추세선, 요 밴드를 이탈해야 되고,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어떻게 돼? 어, 데드크로스를 냈다가 반등했다가 데드크로스를 내야만이, 어, 조정 파동이 된다. 그러니까 섣불리 하방으로 구축하면 안 된다. 하방으로 할 때는 어, 이십일선에서 이격이 벌어진다든지 오일선에서 벌어졌을 때만 하방 공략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선물지수 눈이 얘기했지만 지그재그 파동 지금 계속, 어, 불규칙 파동 계속 이어지고 있죠. 오일, 오늘도 오일, 오 분봉을 보게 되면 이 추세선에서 딱 맞고 떨어져요. 카이사르는 여기까지 갈 줄 알았어요. 한 파동 더 한 이, 삼 포인트가 부족했어요. 여기서 이제 강한 매도로 대응을 하려고 했는데, 어, 여기서 사백사십오에 이 추세선, 이 차 추세선도 돌파 못하고 급락을 했다. 그래서 계속 하방 공략을, 어, 한 자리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음, 십오 분봉은, 어, 내일 저항이 사백삼십구 점 오공, 어, 오 분봉은, 어, 여기 지금 파란색이죠. 중심값에서 다 끝났기 때문에 십오 분이 사삼구 점 오공, 그 다음에 삼십 분 지지선은 사삼육 점 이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어, 첫 번째 구간 싸움은 사백삼십육 선하고 사백사십 선 내외, 요 사 포인트가 전쟁터가 됩니다. 아, 요거 돌파를 하느냐에서 상방으로 다시 가느냐, 붕괴하면서 밑으로 가느냐, 그런 싸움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이 육십 분으로 보게 되면 육십 분, 어, 차트로 보게 되면 여기도 명확하게 돼 있죠. 이곳과 사백사십일 선 저항과 그 다음에 아랫단으로, 어, 삼십 분으로, 어, 사삼육, 어, 사백사십 구간 사 포인트 싸움에, 어, 돌파해서 안착해서 사백사십일 돌파해서 상방으로 가느냐, 사삼육이 붕괴되면서 사백삼십사 선으로 내려오느냐, 아, 이런 구간이 됩니다. 내일 지금 확률적으로는, 어, 사백사십 선을 재탈환을 못하면 다시, 어, 내려오는 그런 파동이 우세한데, 오늘 포지션을 보면 외국인이 또 한번 불꽃이를 꼭 낼 것 같은 그런 포지션을 쥐고 있어서 내일, 아, 사백사십 선에 대해서, 어, 상당히, 어, 신중하게 시장을 대해야 된다. 지금 보면, 아, 파동이 아주 이쁘게 진행되고 있어요. 그렇죠? 아, 위쪽으로 가느냐, 여기 딱 중간에 또 갖다 놨어요. 어, 위로, 아, 사백오십 선을 갔다가 무너질 건지, 아, 저항해서 바로 무너질 건지 지금 그 중간에 갖다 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어, 개인적으로 분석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맥점만 분석하는 맥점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어, 아, 보세요. 이런 파동이 되니까 이렇게 갔다가 내려올 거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갈 거냐. 여러분들이 분석. 그러니까 사백팔십 분도 보면 아, 깃발행 파동에 아, divergence, 하락 divergence가 걸려 있다. 그래서 극한으로 달렸다가 한 번에 무너져 버리는 그런 파동이 전개가 될 수 있다. 아, 일봉 파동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아, 주봉도 지금 주봉으로 어, 코스피 시장은 지금 또 추세선을 돌파했는데, 이건 추세선이 이, 어, 사백오십 선의 저항입니다. 어, 선물 지수는 그렇죠. 이곳하고, 어, 이곳하고, 어, 여기하고 이게 추세선일 때 사백오십 선까지, 그 전에도 언제든지 어, 무너질 수 있다고 그랬어요. 요 주봉이 음봉이 발생되는 경우에 앞으로 삼, 사 주는 조정을 보인다. 그 조정이 기간 조정으로 보일 것이냐, 아니면 가격 조정으로, 어, 보이고 반등을 할 거냐. 아, 그래서 이번 주에 만약에, 어, 양봉으로 하면은 다음 주에 음봉이 떨어지는지를 다시 봐야 돼요. 다음 주에 음봉으로 떨어지면 팔월 달은, 어, 계속적으로 조정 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오늘 장중 시황으로 보면 아침에 이제, 어, 이런 시나리오를, 어, 세세하게 분석을 해드렸어요. 그렇죠? 양매수 구간, 양매수 구간, 양매수 구간, 양매수 구간. 그래서, 어, 옵션으로는 오늘, 어, 상당히 그, 어, 여기도 양매수, 양매수 이 세 군데가 전부 걸려서, 어, 옵션으로는 수익이 좀 크게 났는데, 선물은 아침에 여기서 매수했던 분들 한번 컷 나가고, 어, 여기서 다시 매수해서 찾아오고 하방으로 다시 공략해서, 어, 수익을 낸, 그래서 오늘 한 번 컷, 수익 두 번, 그렇지. 양매수는 세 번 다 어, 뭐 성공을 했어요. 그렇죠. 양매수 구간을 미리 다, 어, 몇 대 몇으로 다 해서 드렸고, 여기, 어, 몇 대 몇으로 다 해서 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 이제, 어, 진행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요즘에 힙소 파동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준선도 사사이 점 팔오 힙소 파동 전개되고 있고요. 이벤트 급등락 파동 만기 예측 이렇게 해서 오늘, 어, 만기는, 어, 나중에 분석을 해드렸는데 그렇게 진행이 됐고, 어, 오늘 이런, 어, 쐐기형 파동이, 어, 진행이 됐습니다. 그렇죠? 어, 굉장히 어려운 파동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보면, 어, 오늘, 어, 힙소 파동이 많이, 예, 발, 어, 발생이 됐어요. 어, 좀 조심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오전에 아홉 시 삼십 분에 오늘 삼, 어, 삼팔선은 사사이 점 팔오다. 그래서, 어, 이 부분 돌파 못하면 계속 하방 공략을 한다. 어, 매수는 반드시 쌍저점이 섰을 때만 매수를 한다. 그리고 청산한다. 그렇죠? 그리고 계속 하방 공략. 이 검은색이 저항이기 때문에 하방으로 계속 공략을 해드렸고, 여기도 보면 오늘 오일선 사삼구가 이탈이 되면 오일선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고 다 이제 아홉 시 오십구 분에 다 전달을 해드렸어요. 그렇죠? 결국, 어, 여기서 돌파를 하다가 어, 위쪽으로 치다가, 아, 사사구 이탈되면서, 어, 사삼구 이탈되면서 어떻게, 어, 사삼육까지 왔죠. 어, 여기서 이탈이 되면서, 어, 쐐기 파동으로, 어, 진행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만기지수도, 어, 어떻게 돼요? 오늘 일 구간 사삼팔 점 오공에서 사백사십 점 사공 구간 분석을 해드렸죠. 오늘 만기지수가 사삼팔 점 육공 그 안에 딱 들어가서, 어, 만기가 마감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쐐기 파동, 어, 이기 때문에 추격 매수와 추격 매, 어, 매도와 매수를 매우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쐐기 파동은 아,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어떻게 돼요? 반등을 한번 하고, 어, 죽는 파동이기 때문에 오늘 그렇게, 어, 계속적으로, 어, 장중에 시황을 전달해 드렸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추세 회원 점검을, 어, 하는데, 아, 이제 추세 매매 회원들이 이제 미결 감소 부분을, 어, 잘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옵션, 어, 콜 옵션 환매와 풋 옵션, 어, 이렇게 집중 매도가 있는데, 이게 페이크 파동인데 이 미결제 감소로 보면 조정 파동이고, 어, 옵션 포지션을 선두 세력 옵션 포지션을 보면 상방이고, 그래서, 어, 아마, 아, 내일 월요일 시장에서 승부가 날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선물 세력은 하방으로 지금 포지션을 구축을 했는데 옵션은 지금 상방으로 딱 절, 어, 충돌이 났습니다. 그래서 뭔가 합성 포지션을 정리했으면 아, 조만간에 하방으로 좀, 어, 힘이 실려지는 그런 파동이 전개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월물, 어, 지금 보면 팔월물 합성 포지션을 보면 팔월물 사백사십오 저항에 아, 사백이십오 선, 시월 달도 사백오십, 어, 구월 달, 시월 달 전부 다 사백오십 전후가 고점으로 지금 포지션을 다 들고 있다. 그래서, 어, 사백오십 선을 넘기는 좀 부-, 어, 상당히 어려울 가능성이 커요. 올라가기만 하면 지금 계속 밀어내니까 여러분들, 어, 그런 포지션으로 지금 합성 포지션을 쥐고 있다. 다만 사백오십 선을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되면 급진적인 상승 파동이 나면서 콜 대박이 나겠죠. 어, 그래서 일단은 이, 어, 보이는 포지션으로 보면, 아, 사사오, 뭐 사백오십은 쉽게 돌파되지, 에, 않는 그런 저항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스피 이백, 어, 이백에 대해서 분, 어, 여기 변동성을 한번 보시면 됩니다. 오 일 전, 그 다음에 사 일 전에 사십 정도 올라갔었죠. 사십, 사십. 근데 오늘, 어, 뚝 떨어졌어요. 그렇죠. 변동성 지수가 삼십칠 점 삼공으로, 어, 계속 사십으로 유지하다가, 이 얘기는 뭐냐면 관세 문제라든지 이벤트 때문에, 연말 이벤트 때문에, 어, 계속적으로 고공행진을 하다가 드디어 사십에서 주저앉았다. 그래 변동성 지수가 삼십칠로 주저앉으면서 옵션 이제 조만간에 한번 옵션으로 큰 시세를 줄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올 수도 있다. 왜냐하면 사십 이상에서는 코, 콜이든 풋이든 대박을 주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어디 역사적 변동성이 한 삼십이니까 양합이 삼십 될 때까지 최대한 옵션은 자제하면서 매매를, 어, 하지 않고 기다림을 해다가 삼십에 근접했을 때 아, 공략을 해야 큰 수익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옵션 포지션은 오늘 음봉 있는데도 불구하고, 음봉인데도 불구하고 아, 사백삼십칠 점 오가 지지선 역할을 합니다. 옵션 포지션은 지금 사백삼십팔 점 육공으로 마감이 되니까 아, 일 점 일 포인트 정도 여력이 있습니다. 내일 하방으로 일 점 일 포인트를 하락하지 않으면, 오늘 음봉인데도 불구하고 일 점 일 포인트 하락하지 않으면 코스피 이백입니다. 아, 다시 대반등으로 올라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월물 각 주체별 포지션 분석, 어, 지금 보게 되면 포지션이, 어, 어제와 거의 동일한데요. 어, 금융투자가 약간 내려놨고요. 외인도 약간 내려놨고, 그 다음에 기타 법인하고 양매도 세력은 계속적으로 어떻게 된다? 상방을 지금 방어하고 있다. 오늘도 사백사십오 선에서 어, 확 밀어버리는 그런 세력이 미결제 세력 기타 법인이 어, 하방으로 밀어냈고, 외인은 계속 상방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융투자도 상방 포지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개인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 대 이로 어, 지금 상방 세 명이 달려들어서 상방으로 끌어올리고 있고, 두 명이 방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위클리 옵션, 어, 위클리 옵션 지난 이제 분석을 쭉 해드렸는데, 다음 주 월요일 날은, 어, 만기, 어, 폭이, 어, 잠깐만요. 이게, 어, 에러가 난 것 같습니다. 잠깐요. 제, 아, 예. 이게, 어, 팔월 사일 거, 어, 팔월 삼일 걸로 제가 잘못했어요. 팔월 사일, 어, 위클리 옵션을 보면 상단이 사백사십오 선까지, 하단이 사백이십오, 큰 폭으로 이십 포인트를 열어놨어요. 그만큼 지금 변동성이, 어, 굉장히 클 것이다 라고 지금, 어, 위클리 옵션 선두 세력들은 생각을 하고 있다. 아, 수익 구간도 사사이에서 사백삼십 선, 어, 굉장히 크게 벌어놨어요. 그러니까 먼 외가격들의 양매도와 양매수를 적절한 합성 포지션을 쥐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방은 사삼사가 이탈이 돼야, 아, 추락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고, 상단은 사백사십이 선을 돌파를 해야 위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상단, 하단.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게 기준으로, 아, 위클리를 보니까 변동폭이 상당히 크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만기지수가 결제가 됐는데 아침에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열 시 삼십 분에 만기지수를 최저 구간을 어, 요 구간으로 이제 사십 퍼센트 사삼구 점 육공에서 사사일 점 이오로 잡았는데, 아, 계속적으로, 어, 밀리면서, 어, 제 수정을 했죠. 그래서 이제 열 시 반으로 되어 있는데 열두 시입니다. 그래서 사백사십 점 구공에서 사백삼십구 점 이오로, 그 다음에 또 시간 한 시간 있다가 또 추적을 했는데 만기지수가 아, 이 구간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크다. 오늘 만기지수가 사삼팔 점 육공에 마감이 됐죠. 결국 여기에서 마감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계속 추적해 드리니까, 어, 만기, 어, 날, 어, 대응하기가 쉽죠. 그래서 오늘, 어, 사백사십 선 위에서 계속 매도 대응, 밑에서는 매수 대응을 하자. 아, 그래서 결국, 어, 밑에 콜에서 오늘, 어, 결제는 콜에서, 어, 큰 수익을 어, 나, 나는 그런 만기 결제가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이제 정회원 분들은 이런, 어, 시황을 별도로 이제 제가, 어, 다 만들어서 드리는데, 어, 여러분들, 어, 홀로 쓰기가 어려우면 위에 있는 내용들을 전부 매일같이 해드립니다. 지금처럼, 어, 가입을 원하시는 분은, 어, 이렇게 해서 무조건 따라하기만 해도, 어, 팔십 퍼센트 승률은 항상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홀로 쓰기 어려운 분들은 여기에, 어, 문의를 하셔서, 어, 가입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 내용이, 어, 상당히 좋았다. 아, 그러면은 나가셨, 나가실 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고 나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주말에 이제 세세하게 분석을 제가 해드릴 거고요. 미국 시장, 국내 시장 심층 분석을 하고 팔월달 파동에 대해서 아, 분석을 좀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다음 주 화요일 날은 라이브로, 어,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팔월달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고요. 성공 투자 기원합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